안녕하세요 여러분, 트레이더 이현입니다. 이번 영상은 알트코인을 분석하는 영상이 아니라 비트코인을 어떻게 매매하는가, 그리고 전망이 어떻게 되는가, 그리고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비트코인 그리고 이더리움, 그러니까 대장 코인들을 한번 봐볼게요. 이게 결국에는 코인도 주식과 비슷해서 숲이 있고 나무가 있고 풀떼기가 있어요. 숲은 비트코인이고 이제 나무 같은 것들은 알트코인들, 그리고 알트코인들 중에서도 이제 가짓수가 많은 뭔가 정말로 실현 가능한 기술 같은 걸 가지고 있는 그런 엔에프티나 메타버스 관련, 그리고 기술 관련, 그런 뭐 다 기술이겠지만 그런 알트코인들, 그리고 그 밑에 정말 자잘자잘한 정말 이슈몰이용 코인들, 그런 것들이 더 그 밑에는 이제 풀떼기들, 그러니까 정말 숲의 영향을 가장 많이 받기도 하면서 안 받고 갑자기 잡초처럼 막 자라기도 하는, 약간 그렇게 설명드리는 게 가장 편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장이 막 안정적인 상황은 아니란 말이에요. 주식시장도 그렇고 코인시장도 그렇고 달러가 이상해요. 달러가 진짜 이상해요. 이게 원래 이제 침체가 온다 막 이러면서 그러면은 안전자산으로 인식이 돼서 강세가 돼야 되는데 지금 달러를 보면 떨어지고 있어요. 이제 안전자산으로 원래 인식되던 달러가 이상하게 안전자산으로 사람들이 안 쳐주고 있어요. 그래서 논란거리가 되고 있는데, 그럼 비트코인은? 코인이 오히려 지금 보시면 오히려 사람들이 은행에서 돈을 왕창 빼서 코인으로 슬그머니 넘어오고 있어요. 어떻게 보면 코인은 돈을 저장하기 가장 괜찮은 장소기도 해요. 정부 입장에서나 약간 에프이디나 약간 그런 사람들 입장에서는. 왜냐면은 시중에 돈을 너무 많이 풀었는데 너무 많이 풀었는데 그걸 걷어들이려면 스폰지처럼 다 빨아들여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지 인플레이션이 떨어지는데. 근데 이게, 이게 어떻게 하면 좋아? 안 떨어져. 사람들이 다 비트코인에 돈 넣었어. 약간 보시면 이게 떨어졌는데 달러 떨어지기 시작하면서부터 비트코인 자꾸 오르거든요. 지금 근데 패턴이 괜찮아요. 보세요, 여러분. 자, 여기에 만, 이, 이, 이 패턴이 속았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이 패턴. 어? 파동 만드네? 이제 저점 다져가지고 올라가나? 쌍바닥 약간 그런 건가? 약간 막 이렇게 해서 만들어서 이렇게 가나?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절대 올라갈 패턴도 아니었고요. 여러분, 올라가고 진짜 이상한 패턴이었어요. 왜냐하면 이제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이게 너무 불안정해. 불안정한 뭔가 뭐라고 해야 되지? 안정적이게 예쁘게 그림을 그려야 되는데 제가 항상 얘기하듯이 해야 되는데 얘는 뭔가 그냥 어, 호미 같았다. 약간 곡괭이 이런 식으로 조금밖에 안 떨어졌다. 그래서 나 올라가고 싶어, 올라가고 싶어. 그래서 사람들이 오고지로 이렇게 올렸지만 결국엔 떨어진다. 사실 이건 다 예견되어 있었다. 왜냐면 예전 패턴을 보잖아요. 업비트는 지금 이때까지밖에 안 나와 있긴 한데 다음번에는 all-time history로 해가지고 비트코인의 첫 시작부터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불안정한 걸 만들어 가다 보면 결국에는 뭐 대부분의 차트 분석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이탈하면 손절하거든요, 원래. 근데 이게 비트코인의 특정한 패턴이 있잖아요, 항상. 저 밑에 있어, 비트코인 시작은. 저 옛날에. 근데 지금 여기가 다 안 나와가지고 애매하기 때문에 이거는 생략을 하도록 할게요. 여튼 여기서부터 떨어질 때 여기서 사람들이 아, 반등하네, 올라가네, 이렇게 아, 바닥치네, 이렇게 바닥인가 보다 할 거 아니에요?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올라가려면요, 이런 식이면 안 돼요. 이거는 여러분 거꾸로 보셔야 돼요. 지금 아이스크림 콘을 찾아야 돼. 아이스크림 콘이 이쪽에 있을까요? 아니면은 이쪽에 있을까요? 이렇게 있을까요? 이렇게 있을까요? 네? 지금 이 아이스크림 밑으로 있잖아요. 계속해서 하방 압력을 받고 있어요. 밑으로 골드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 지금 밑으로 빔을 팡팡팡 쏘고 있잖아요. 이걸 눈에 익혀야 돼요. 이걸 그냥 일반 사람들이 차트 공부도 아직 많이 못했는데 이제 초보자들이 이걸 어떻게 보냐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제가 종목 분석 도와주게 해주세요. 아, 맞다. 구독이랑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그러니까 이 밑에 연락처로 알려주세요. 보유 종목이라든지 원하는 분석 같은 거. 답은 여기 있어요. 답은. 답은 다 여기 있어. 그러니까 여러분 어, 혼자 하지 마시고요. 이 밑에 번호로 뭐 무료 카톡방 들어오고 싶으면 무료 카톡방 들어오고 싶다. 뭐 들어오지 말라고 그 돈 내라는 소리도 안 하고요. 모여서 얘기하자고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서부터는 아이스크림 패턴이 언제서부터 역전됐는지 보이시나요? 이거 아셔야 되는데. 자, 여기서부터 역전됐어요. 아이스크림이. 자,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콘, 큰 콘 이렇게 있죠. 큰 콘 있고 나서 팡 떨어져요. 그럼 이게 웃긴 게 이제 저 밑에 옛날부터 큰 콘을 이렇게 하나 만든 거였어요. 조상님이 만들어주신 아이스크림 콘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계속 올라가요. 옛다, 옛다 이렇게 계속, 계속 그냥. 근데 여러분 이거 아이스크림 콘인 것 같은데 이건 것 같은데 저도 그게 정말 수년 걸렸어요. 몰라. 뭐가 뭔지 모르겠어. 지금 제가 아무리 이렇게 떠들어봤자 모르겠는 분들 많을 거예요. 이렇게 아이스크림 콘이 끝날 때 패턴이 어떤 식으로 되냐면요. 아이스크림 콘 하나 생겼죠. 아이스크림을 뚫어요. 뚫고 새로운 아이스크림을 만들기 시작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역전, 역전, 이거 이렇게 역전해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my way. 자, 이것도 가만히 보시면요. 수직으로 올라간 게 아니에요, 여러분. 수직이 절대 아니야. 요 사이에 짜잘짜잘하게 이제 일봉이니까 사 시간, 일 시간, 삼십 분 하나하나 다 보면은 이렇게 이렇게 다 만들어져 있어요. 이거 다 올라가는 거야. 그리고 보세요. 이렇게 만들다가 왕건이 하나 또 이렇게 만들죠. 이게 프랙탈이에요, 여러분. 별거 없어요. 보세요. 제가 대충 그렸는데 나오죠. 일, 이, 삼 하고 빵 하고 찍죠. 결국엔 이 작은 것들이 월봉에도 있고 주봉에도 있고 연봉에도 있다. 저는 여기서도 큰 아이스크림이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여기 떨어져야 되는데 이상하다. 계속 이랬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러더니 이거까지만 치고 못 올라가고 이렇게 계속 떨어지더라고요. 예쁜 아이스크림 콘 또 만들면서 여기서 아이스크림 콘이 이렇게 밑으로 만들어지다가 지금 이렇게 하나 만들어졌어요. 엄청 큰 막, 와, 이건 진짜 상승 시그널이다. 이건 아니에요. 이건까지는 아니야. 왜냐? 하방 압력이 여전히 존재해요. 왜냐면 이 조상님께서 너무 큰 아이스크림의 존재가 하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냐? 이 하방 압력 전까지 매매해라. 이거 저가 다 하나하나 분석을 하면은 저 얼마까지도 나오거든요. 여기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이때 발라드세요. 왜냐하면 이런 장에서는요, 이때 사서 그냥 가만히 있는 게 답이에요. 물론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막 약간 고급 레버리지 높게 쓰면서 이렇게 해도 좋긴 하지만 여기 그냥 바로 뚫지 않아요. 절대 그냥 바로 뚫지 않아요. 그냥 올라가는 건 없어요. 한번 숙여줬다 올라가는 게 파동의 기본 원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장에서 살아남으시려면 조금 조금씩 매매를 용돈벌이를 하시는 방향으로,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 같이 해야 된다. 아시겠죠? 여러분? 잊지 마시고 수익 꼭 챙기시고, 일단 여기까지 비트코인 대충 차트 분석 하겠습니다. 하고 싶은 말 너무 많은데 벌써 시간도 많이 됐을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